자, 우리 나노엔텍 주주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세력의 흐름을 전달해드리는 대왕고래 아저씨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께 나노엔텍에 대해서 리뷰를 드릴 것인데요. 최근에 좀 이제 양봉으로 연달아 올라오면서 좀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1차 상승이 진행되고 있는데 고점은 어디인지 그리고 2차 상승의 시작점은 어디인지 말씀을 드릴 것이고요. 자, 그리고 제가 어제부터 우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에게 크리스마스 이벤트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이벤트도 제가 뒤에서 말씀드릴 것이니까 꼭 확인을 하셔서 이번밖에 없는 이 선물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이제 내년에 바이오 관련주 중에서 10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그 레포트도 지금 이제 연장선으로 드리고 있으니까 꼭 여러분 아직 안 받으신 분들은 그 템버거 레포트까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선 나노엔텍 같은 경우에는 대왕고래 아저씨가 12월 16일 날 오호 알려드렸죠. 보세요. 장대 양봉 터지기 바로 직전이다. 12월 달에 당장 잡아야 하는 종목이 누굽니까? 자, 나노엔텍이라 말씀을 드렸어요. 12월 16일 언제입니까? 여기 윗꼬리 달릴 때 잡으셔라. 그 다음날 잡으셨어도 지금 우리 얼마나 먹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상한가 한 방은 지금 먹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왜 요거 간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무조건 갈 가능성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일단 물론 이슈도 있었죠. 제가 전에 말씀을 좀 드린 것처럼 셀바이오 2025에 참가를 하면서 뭐 기술 이전이라든가 뭐 협업이라든가 이런 글로벌 제약 바이오 기업들과도 이러한 커뮤니케이션, 앞으로 이러한 또 이제 실적과 파이프라인을 개선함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 나노엔텍이 좀 이러한 긍정적인 이슈도 있었지만 결국에는 주가가 올라가는 것이 중요하죠. 보세요. 제가 5,790원까지 우리가 올라올 수 있다. 여기 왜? 24년도에 고점, 그리고 24년도에 연말쯤에 고점. 그렇기 때문에 비교적 어렵지 않게 올라올 수 있다 말씀드렸어요. 왜? 보세요. 거래량도 그 전주보다 줄어들었는데 지금 올라왔잖아요. 그러니까 비교적 어렵지 않게 올라갈 수 있는 것이고, 비교적 이제 조금 좀 다소 부담감이 될 수 있는 자리가 5,790원 위를 뚫어줄 때 요 상단입니다. 그죠? 여기 뚫어주면 그 다음에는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는데, 그럼 과연 2차 상승 랠리는 어디부터 시작을 하는지, 그리고 나노엔텍의 현재 지금 주가는 괜찮은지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기 전에 먼저 제가 또 크리스마스 이벤트 선물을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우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에게 드릴 크리스마스 이벤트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이벤트는요, 총 3가지가 되겠는데, 첫 번째로는 또 단타매매 교육 자료와 또 두 번째로는 주식 부자 실전 투자 요 교육 내용을 좀 발송을 드릴 것이고, 그 다음에 당연히 26년도에도 10배 이상 올라가는 그 템버거 종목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 중에서 왜 이 종목이 템버거가 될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와 분석 자료를 공개할 것이니까요. 요거 레포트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께서도 내년에는 또 이제 정말 대박이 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대왕고래 아저씨의 개인 번호 010-6397-9283으로 문자로 선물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신 분들은 이러한 크리스마스 선물 발송해 드릴 것이니까요. 꼭 여러분들 받아가시고, 이미 제가 시초가 챌린지 채널에는 오늘 바로 올려드렸어요. 보이시죠? 대왕고래 아저씨가 이렇게 레포트 올려드렸으니까 요거 꼭 확인을 하시고, 제가 전에 드렸던 요 시초가 종목들도 한번 보시고, 이제는 우리가 내년을 준비하는 시간을 가지기 위해서 이렇게 제가 또 이제 미리미리 우리가 세력들과 함께 물량을 좀 같이 담아가면서 내년에 또 10배 이상 먹을 수 있는 종목들을 지금 바로 잡아가셔야 되겠고요. 이렇게 모두들 대박 나길 원하시는 분들은 앞서 설명을 드리는 것처럼 대왕고래 아저씨의 개인 번호로 지금 바로 남겨주신 분들은 빠르게 여러분들이 받아갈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것이니까요. 지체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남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나노엔텍의 핵심 라인은 현 시점에서는 요 자리가 되겠습니다. 5,150원이고요. 결과론적으로는 이제 5,150원을 종가상으로 이탈하지 않으면은 나노엔텍은 그냥 여유롭게 홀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지금 최근에 매수 주체자를 보니까 외국인 쪽에서 이제 어제 순매수가 들어왔고 오늘은 또 매도 물량이 나오고 있는데, 오히려 지금 여러분들 보세요. 어제 왜 개인들의 물량을 받아주고 뭔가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물량이 받아주고 다시 보내고 받아주고 보내주고 이런 걸 뭐라고 한다? 예, 뭐 작전이라고. 물론 뭐 통정거래 뭐 그것까지는 제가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이것까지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은 아니지만 결국 보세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러니까 결국 올라가잖아요. 이미 올라가. 우리 타점은 요런 자리. 지금 올라가고 있을 때 우리는 그냥 맛있게 요리하면 되는 것이에요. 그러면 월봉상으로 보았을 때 5,950원까지는 우리가 1차 상승이고, 여기서 저항을 받고 좀 다소 물량이 나온다 하더라도 뚫어주면 8,200원까지 열려있기 때문에 우리가 추가적으로 얼마나 더 먹을 수 있다? 여러분들 상한가 한 방은 더 먹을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다라는 것이죠. 자, 기업 분석을 또 이제 우리가 봤을 때는 현재 지금 나노엔텍은 시가총액은 1,895억 원이고 발행 주식수가 3,800만이 넘어가고요. 현재 A 플러스 에셋 어드바이저 여기가 지금 이제 가장 큰 총 순매수량을 들고 있고, A 플러스 라이프가 지금 이제 2대 주주를 맡고 있는 것 같은데, 현재 지금 이제 그 BPS 한 주당 장부 가치는 2,200원. 그래서 현재 지금 대략 한 2배 정도 올라가긴 했지만 충분히 저는 괜찮다라고 보여지고요. 재무제표상으로 보았을 때도 뭐 크게 오히려 바이오 이제 제약 관련주 중에서는 뭐 그렇게 뭐 엄청 뭐 안 좋다라고 하기는 좀 그렇죠. 왜냐면 유동 비율은 점차 증가하고 있고 부채 비율은 거의 뭐 변동사항은 없는 상황 속에서 단기 순이익은 적자를 보인다 하더라도 지금 이제 현재 주가는 우리가 뭡니까? 지금 이제 요리하고 있는 요 시점에서는 크게 먹을 수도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나노엔텍 이런 발바닥에서 잡아가셨어야, 매집하고 있을 때 들어가셨어야 요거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대왕고래 아저씨의 영상들 꼭 보시라고 말씀을 드린 거죠. 항상 출발하고 나서 늦었다니까요. 원익홀딩스 이렇게 폭등하기 전에 보세요. 여기 다 매집이에요. 여기 매집이고 6,480원 뚫어주는 요 시점에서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근데 바로 돌파 매매로 들어가는 건 단타에 대한 매매이고, 우리의 매수 타점은 사실 요런 자리 되겠죠. 예.
요런 한번 눌려줬을 때나 한 번 더 눌려주고 여기서 요런 자리. 한번 조정 나올 때 요런 자리도 괜찮죠. 거래량 줄어들고 자리 잡아주고. 그래서 요거 먹는 거예요. 요거. 요거 먹으면 되는 거예요. 나노엔텍도 지금 이제 못 들어가신 분들은 한 번 더 기회를 줄 수는 있지만, 일단은 지금 5,150원 상단을 좀 자리를 잡아주는지 우리가 좀 체크를 하면 될 것 같고, 아직까지는 지금 이제 매수 물량이 좀 강하게 들어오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조정은 나올 수 있대 2, 3일 정도의 요 조정 흐름을 같이 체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영상을 마무리하고 26년도에 또 템버거가 될 수 있는 바이오 10배 종목은 무엇인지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6년 템버거가 될 수 있는 바이오 관련주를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바이오 산업에 왜 기대를 가져야 되느냐? 시장 규모의 빠른 성장인데요. 글로벌 생명공학 시장은 2025년 약 1.77조 달러의 수준에서 출발해서 2034년에는 약 5.71조 달러까지 엄청나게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2026년은 이미 이 성장 곡선의 초입이고요. 시장 확대 속도가 현실화되는 시점에서 벤처 캐피탈, 제약사, 글로벌 펀드 등이 바이오 분야에 눈독을 들이면서 R&D 자본이 확대가 되고 있고요. 특히 AI와 바이오 융합 스타트업, 세포 유전자 치료 기업, 정밀의료 관련 기업들이 주목을 받고 있어서 자금 흐름이 풍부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바이오 산업의 핵심 포인트는요, AI 기반의 신약 개발과 바이오 인포매틱스인데요. AI가 단순 보조를 넘어서 디지털 공동 연구자 역할을 하면서 신약 후보 물질 발굴, 설계, 전임상, 임상 설계까지 속도와 효율이 한층 향상될 전망이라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글로벌 시장 확대와 지역 간 경쟁, 협력 심화입니다. 북미 중심이던 바이오 시장이 아시아 태평양 등으로 빠르게 확대 중이고, 특히 연구와 임상 비용, 인력, 시장 규모 면에서는 아시아 국가들의 경쟁력이 부각되고 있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비의료 생명공학의 부상인데요. 전통 의료를 넘어 식품, 농업, 환경, 지속 가능 자원 분야에서도 바이오 기술 적용이 확대될 수 있다는 거. 이로 인해 가지고 단순 의약품 시장을 넘어서 산업 전반에 걸쳐서 확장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굉장히 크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은 이러한 것들을 다 고려해 가지고 내년에 템버거가 될 수 있는 그 바이오 관련주가 궁금하신 분들은요, 대왕고래 아저씨 개인번호 010-6397-9283으로 문자로 템버거라고 딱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2026년도에 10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바이오 관련주 레포트를 보내드릴 것이니까요. 지금 바로 지체하지 마시고 레포트 받아가셔서 2026년도에는 모두 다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